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시작하고 있는데요. 응.
지금 시작합니다. 따다다 따다다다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아들 집에서 공부시키기 두 번째 시간, 음, 영어 공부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 아, 제가 저희 예전에 어젠가? 저번 주인가? 그때 저희가 공, 수학 문제 영상 찍었죠. 그거, 그거는, 어, 그거는 이 영상 다 끝까지 보시고 링크 걸어놨으니까 링크 참고해주세요.
시간이 자꾸 가. 지루해.
오케이.
음. 자, 우리 채우가 영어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영어학원도 코로나 때문에 올, 오프라인 수업도 하지만 온라인 수업을 병행하고 있어요.
자, 오늘의 주제는 뭐?
온라인 수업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채우는 온라인 수업을 선택했는데, 자, 이번 주에는 어, 이 책에 대해서 공부를 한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이름이 뭔지 아시죠? 네, 영어 모르는 분을 위하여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스페이스. 죄송합니다.
네가 뭐 어떻게 하니까 저절로 딱 꺼져버리는 거야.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지금 제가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거든요.
만지지 말고.
동영상으로. 근데 얘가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이, 기능이 있네요.
꺼졌어요. 뭐?
자,
실화입니까, 여러분? 이거? 네, 옮기고 출발하겠습니다. 삼, 이, 일, go!
자, 이 책을 하루에 몇 번씩? 두 번씩 읽어야 돼요. 듣고 따라 읽고, 그쵸? 어, 두 번씩.
음. 그거랑 반복으로 두 번으로 하세요.
자, 자, 이제 한번 <laughs> 어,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어, 한번 익히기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네. 시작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편집할 때는, 어,
오늘도 편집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네. 일단 편집할 때는 저희가 여기를 읽, 읽을 때 사 배속으로 하겠습니다.
시간을 다 잡아먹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 배속으로 할게요.
자, 시작해주세요.
Hi, I live way out in space. I can see the sun and the earth far, far away. 자, 두 번째 장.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hree, two, one.
빨리 읽어. 하던 거 읽, 끝까지 하고 안 한다 그럼.
발사. 다음 장.
다 편집할 거야.
너 이거 지우기만 해봐. The rocket goes by lots of moons and stars. Then we stop. We all have pizza. I have extra,
뭐라고?
extra, extra.
뭐, 뭐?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되게 어려워요. 좀 발음이.
Ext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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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tra.
Extra cheese, extra cheese, and mushroom on my 냠냠냠. 치즈 쭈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피자.
그만.
Later we fly home. I am sleepy. I get in bed.
또 똑바로 자세 바르게.
I read a Otto the Cat book, a scary Otto the Cat book. It is about kids on Earth, but I know it is just a story. After all, there, after all, there are no kids on Earth.
뭐라고? 뭐라고? 뭐야? After all. After all.
After all, there are no kids on Earth. 네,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서 겨우,
스페이스 키즈 네, 읽어봤고요.
겨우 한번 읽게 했습니다. 이제 또 잠시 숨을 고르고 <laughs> 두 번째 읽기를 시켜야 되겠죠?
아, 네. 다, 아, 네. 여러분, 오늘도, 네, 오늘도, 네, 이따가 또, 오늘도 이 탄 기대해 주시고요.
아, 힘든 하루가, 어, 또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방학이 더 길어졌어.
아, 잠깐만.
어떡하면 좋아.
여러분, 제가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 학년 되거든요. 근데 지금, 원래 학교 개학이 삼월 이일이었는데, 지금 이제 삼월 삼일이잖아요. 맞나? 어, 삼월 삼일이죠, 여러분? 삼월 삼일 맞아?
오늘 삼월 삼일.
아, 네. 삼월 삼일인데,
삼월 이십일까지 방학이야. 삼월 이십일까지.
와, 이거 심각합니다.
자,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아, 일단은 지금 삼월 이십일까지 됐고요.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 지금 삼천 명이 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제이 화 기대해주세요.
두렵습니다.
제이 화 끝!